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맞아요. 오늘 종이쌤이 낙엽접기를 가져왔어요. 우리 밖에 지금 알록달록 낙엽이 예쁘게 지고 있죠? 종이쌤 종이접기 중에 낙엽접기가 있지만 어, 그 낙엽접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좀 더 쉬운 버전의 쉬운 낙엽접기를 가져왔어요. 이 낙엽은 어, 아주 아주 쉽게 접을 수 있으니까 어, 잘 따라하면 낙엽이 멋있게 완성될 거예요. 그러면 쉬운 낙엽접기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종이쌤은 어, 갈색의 낙엽을 접을 거니까 갈색을 밑으로 둘 거예요. 원하는 색이 밑으로 오도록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놔주세요. 다 됐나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아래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오늘 세모 접기가 정말 많이 쓰일 거예요. 세모를 반듯하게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꾹꾹 꾹꾹 접어줍니다. 자, 세모를 아래로 접어줬나요? 접어줬으면 펴주고, 자, 이번에는 옆으로 세모를 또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모를 두 번 접어주는 거예요. 꾹꾹 눌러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세모를 두 번 접어주고 나서 펴볼까요? 그럼 가운데 우리 더하기 모양이 생겼죠? 자, 우리 이번엔 가운데 선을 향해서 양쪽을 세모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모를 접어줄 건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세모의 끝이 먼저 뾰족하게 뾰족하게 이렇게 해주고 꾹 눌러주고요. 나머지 부분을 맞춰줘야 돼요. 그래야 세모가 우리 이쁘게 접어지겠죠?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먼저 윗부분부터 뾰족하게 세모를 꾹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딱 맞춰서 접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접으면 어렵지 않죠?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우리 양쪽 위에가 세모 접힌 길다란 모양이 됐어요. 색종이 친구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뒤집어 줄 건데 이렇게 그대로 옆으로 뒤집어 줄 거예요. 밑에가 큰 세모, 위에가 뾰족한 세모가 되도록. 자, 이렇게 뒤집고 보면 여기 가운데 우리 아까 맨 처음에 접어놨던 선이 보이죠? 이 선 그대로 아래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접고 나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세모의 끝과 끝이 딱 만날 거예요. 왜냐면 아까 반을 접어놨기 때문에 세모의 끝과 끝이 딱 만날 거예요.
자, 선 그대로 내려주면 되고요. 이렇게 끝과 끝이 안 만나면 잘못 접은 거예요. 자, 다 됐나요? 그러면 아까 그대로 이렇게 다시 옆으로 넘어와 주세요. 이렇게 넘겨서 한번 꾹꾹 눌러주고요. 자, 꾹꾹 눌러주고 살펴볼까요? 우리 뒤집어주면 여기, 여기가 이렇게 다른 색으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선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우리가 맨 처음에 접어 놓았던 선이 보이죠? 자, 이제 펼쳐접기를 할 건데 선이 그대로 펼쳐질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손가락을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펼쳐줄 건데 펼칠 때 우리 아까 그 선 있죠? 선 모양 그대로 펼쳐주면 되고요. 아래쪽은 가운데 선에 딱 맞춰서 세모 모양으로 펼쳐주면 돼요. 자, 이렇게 펼쳐줄 거예요. 대신 여기 끝부분 세모 접기 할 때랑 똑같이 끝부분을 뾰족하게 먼저 이렇게 눌러주고 접어야 어렵지 않게 접을 수 있어요. 자, 위에 부분은 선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접을 수 있고요. 밑에 부분은 끝부분을 먼저 뾰족하게 접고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맞춰서 꾹 눌러줍니다. 자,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위로 이렇게 뿔이 하나가 생겼죠? 자, 여기도 똑같아요. 똑같이 여기 선 그대로 펼쳐줄 거예요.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펼쳐서 밑에 부분 뾰족한 부분부터 딱 뾰족하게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 맞춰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딱 맞춰서 접으면 가운데로 접어질 거고요. 여기 위에 뿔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다음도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여기 밑에 보면 이렇게 밑이 두 겹일 거예요. 두 겹 중에 한 겹만 우리 여기 끝과 끝이 만나도록 위로 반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위로 반을 올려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 끝이 딱 만났죠? 자, 세모 접기를 한번 해주는 거죠. 됐으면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어서 우리 요 모양으로 놔줄까요? 여기 뿔, 뿔이 위로 가도록 이렇게 이 모양으로 놔주세요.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우리 뿔을 아래쪽으로 접어줄 건데 보면 가운데 선이 있어요. 이 선 그대로 그냥 뿔 이렇게 내려주면 돼요. 자, 여기부터 선 그대로 내려주시고요. 선에 딱 맞춰서 내려야겠죠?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선 따라서 그대로 내려줘야 돼요. 자, 우리 선 따라서 내릴 때 주의할 점은 여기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여기 뿔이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가운데 딱 맞춰서 내려오도록 접어주고요.
자, 이제 우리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단풍잎 뾰족한 부분이 될 거예요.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보세요. 여기 가운데 이 선이 만나는 딱 이 가운데 부분 있죠? 여기에 손가락을 딱 놓으시고요. 자, 요렇게 위쪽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자, 세모를 얼마나 접는지는 정해져 있지 않는데, 자, 어떻게 하면 예쁘게 접힌지 알려줄게요. 자, 이 세모가 여기 딱 끝까지 이렇게 접히고요. 그리고 우리 이 뾰족한 것과 이 뾰족한 것의 가운데 정도 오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기만 끝까지 접히고 여기는 한 반 정도 남겨둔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게 좀 더 옆으로 가도 되고요. 좀 더 위로 가도 돼요. 종이쌤은 딱 가운데 오도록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자, 단풍잎 모양은 단풍잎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왔다 갔다 해도 서로 다른 예쁜 단풍잎이 될 거예요. 자, 대신 여기는 여기랑 비슷해야겠죠? 자, 가운데 손가락을 딱 놓고 여기까지 가운데를 꾹 한번 눌러주고요. 옆에랑 비슷하게 올려서 이렇게 V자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자, 꾹꾹 눌러서 꾹꾹 눌러서 잘 접혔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하니까 위에는 벌써 단풍 모양 같죠? 자, 여기까지 다 됐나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이번에는 여기 아래쪽 끝이 여기 위에 맨 끝에 오도록 이렇게 반을 위로 딱 맞췄죠? 뾰족한 부분을 맞춰서 위로 반 접어줄 거예요. 위로 반 접으면 밑에 부분이 딱 일자로 만날 거예요. 신기하죠? 꾹꾹 눌러주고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위에 끝 부분이 딱 만났고요. 밑에도 일자로 딱 만났죠? 자, 대신 이번에 접은 거는 아래로 한번 내려줄 거예요. 얼마나 내려줄 거냐? 우리 여기 아까 여기 가운데 부분 기억나죠? 자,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는 여기 가운데 부분에 딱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대신 여기가 일자가 되도록 내려야겠죠? 자, 일자가 되도록 해서 한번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꾹꾹 눌러주고 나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올 거예요. 자, 벌써 단풍잎 모양이 많이 됐죠? 자, 그런데 옆에 단풍잎이 너무 네모네요. 접어줄 건데 어떻게 접어줄 거냐? 어렵지 않아요. 자, 이 선 있죠? 자, 이 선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세모 접어주면 돼요. 자, 세모 끝을 먼저 뾰족하게 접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항상 안쪽으로 이렇게 세모 선 따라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접히면서 안쪽 부분들도 고정이 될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 선 따라서 안쪽으로 세모 접어주면 돼요. 세모 접어서 세모의 끝을 먼저 뾰족하게, 그리고 나머지 부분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꾹꾹. 자, 전체적으로 한번 꾹꾹 꾹꾹 눌러줘 볼까요? 자, 꾹꾹 눌러주면, 자, 이번에는 한번 뒤집어 볼까요? 짜자잔. 자, 어때요? 우리 아주 쉬운 단풍 접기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정말 정말 쉬웠죠? 우리 지금 밖에 단풍이 예쁘게 지고 있는데 단풍 접기를 하면서 진짜 단풍과 한번 구별해 보도록 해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단풍 접기가 색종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종이쌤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색종이 친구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